같아요. 들어가 봅시다. 야, 아까 거기잖아. 이게 잡아야 돼? 잡으라는 것 같은데 왠지? 우와! <laughs> You die. 뭐야 이게? 빨리 내려갈걸. 젠장할. 안 내려간다고 해서 그냥 죽여버리냐? <laughs> 또 얘부터 시작해야 되네. 아니 씨. <laughs> 아예 개 때려오네. 아, 하나 써야겠네요 이거 ST병. 쟤 안 잡아도 되겠지? 잃어버린 힘을 회수한다. 전환. 아, 회수하고요. 하나 먹고요. 씨, 그런 게 어딨어. 다운 공격! 와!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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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일단은 원을 그리면서 피해주고요. 그러면 허점이 보이면 궁딩이를, 궁딩이를, 궁딩이를 그냥 굴러! 굴러! 궁딩이 팡팡팡. 아! 아까 전 점프는 뭔가 좀 문제가 있었던 거예요. 아! 살려줘! <laughs> 잘못했어 내가. 먹고 죽이시 때까지 좋다던데. 그래, 에스티병 먹어. 이 라고난 상태에서 달리기가 안 되네. 편하네.
왜 달리기가 안 됐을까 방금? 오케이. 순례자 열쇠. 인간성. 뭐야 이거. 인간성. 내가 아는 그 발음이 인간성이 맞아? 인간성이라던가 이런 거 아니겠지? 자, 깼는데 이제 나가면 되나? 나갑시다. 열쇠를 사용하고요. 하트불로 가면은 또 공격 살아날까봐 무서워서 못 가겠다. 지금은 그나마 점프 찍기에 힘이 있어가지고 죽이고 시작한 거지. 반쯤 깎고 시작하니까 편했지. 잘했다. 전진하라 라고 적혀있네요. 뭘 잘했고 뭘 어딜 전진하는 거야. 가보죠. 데몬즈 때는 튜토리얼 무조건 죽었거든요. 무조건은 아닌가? 어지간하면 죽는 그런 적이 나왔었는데 이번엔 그런 건 아니고 죽으면 다시 하라네요. 뭐 어디로? 어? 꼭대기로 왔어요.
Only in the ancient legends it is stated
고대의 전설에 의하면
that one day an undead shall be chosen
극히 드물게 선택받은 불사만이 까마귀 까! 까!
to leave the undead asylum in pilgrimage
까! 응?
to the land of the ancient lords,
고대 왕들의 땅 까마귀한테 잡혀가네. <laughs>
Lordran.
로드란. 뭐야 이게? 강제 전송당했네. 불 있는 곳으로. 이거 뭐 휴게소인가요? 쉬었다가라는 건가? 계승의 제사장. 뭐야. 불보다 아저씨 뭐야. 아저씨. <laughs> 갑옷이 아주 그냥 무슨 청동 갑옷이세요? 뭐 이음새 하나 없는 갑옷이야 옷이야 이거. 옷인 것 같기도. 아, 사슬 갑옷이구나. 어떻게 갑옷을 이렇게 앉을 수가 있지?
Well, what do we have here?
왜?
You must be a new arrival. Let me guess.
신참이구나.
Fate of the undead, right?
당신도 불사의 사명인지 뭔지 아는 것 때문에 온 모양인데.
Well, you're not the first, but there's no salvation here.
No salvation here.
You'd have done better to rot in the undead asylum.
그냥 불사하면서 가만히 썩어서 죽지 그랬니.
But too late now.
뭐하러 왔어?
<sighs> Well, since you're here, let me help you out. There are actually two bells of awakening.
가르쳐주지.
One's up above in the undead church.
Two bell.
The other is far, far below, in the ruins at the base of Blight Town.
Far far 병자의 마을 지하의 고대 유적에 있지.
Ring them both, and something happens. Brilliant, right? Not much to go on, but I have a feeling that won't stop you.
내가 울려야 할 각이군요, 이거는.
So, off you go.
어쨌거나 한번 가봐.
It is why you came, isn't it?
그것 때문에 여기까지 온 거니?
To this accursed land of the undead? <laughs>
하하하하. 오, 뭔가 좀 더 개방적인 그런, 이게 마을이야? 떠난다. 레벨업. 불을 붙인다. 망자에서 부활한다. 불을 붙인다. 망자는 불을 키울 수 없습니다. 망자에서 부활한다. 인간성이 <laughs> 없습니다. 뭐? 지금 나란 인간이 인간성이 없다고 나 까는 거냐? <laughs> 내가 인간성이 없어? 아까 얻었잖아. 레벨업. 이미 인간이라서 그런 건가? 체력이 HP를 올려주고요. 기억력, 지구력. 왜 이건 십자키로만 조작이 되는 거야? 근력, 기량, 내구력, 지성, 신앙. 이런 것들은 방어력과 함께 기억 슬롯 이런 거 올려주지 않을까 싶은데, 인간성이 없습니다. 이제 인간성 빵이라는 게 그 이유구나. 인간성이란 인간, <laughs> 나란 인간, 인간성이 없네요. 인간성도 없는 인간. 일단 체력을 올려줘야 될 것 같은데? 체력이나 아니면 지구력, 지구력? 체력, 지구력이네. 일단은 스태미나 1 올라가네요. 이 정도 올리자. 오케이. 인간성 여기 있다. <laughs> 인간성 3 얻었네요. 와, 뭐 이것저것 할 게 되게 많네. 할 게 많아? 갈 데가 많다. 어디로 어떻게 가야 돼? 떨어지면 죽겠지?
뭐야 이거? 여신상 같은 게 있어요? 아무런 효과도 없고 상자는 이미 털려있고 이거라도 하나라도 깨자. 아무것도 안 나오고 평범한 여신상이군요. 아직은 영문을 알 수 없군요. 백, 제스처. 제스처. 환호. 야후! <laughs> 앞을 가리킨다. 인사. 꾸벅. 제스처가 가능하다는군요. 교체도 가능하네요. 할 게 없어. 오케이, 오케이. 뭐야. 당신 방패가 좀 멋지고 되게 뚱뚱하게 생겼다. 갑옷이 그냥.
Hello there.
Hello there.
I believe we are not acquainted.
주민들 뚱뚱하다니 무례하군.
I am Petrus of Thorolund. Have you business with us?
페트루스라고 합니다만. 무슨 일이신지요?
If not, I'd prefer to keep a distance, if possible.
용무가 없다면 관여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내가 뚱뚱하고 말고.
Hello there. But here, take this as a token of peace.
뭐야. 같은 말 하는 건가 했더니 아니네.
No, go ahead.
갑자기 뭘 받으세요 라면서 막 떠미네요.
It's for you.
뭐야 이거. 구리동전. 1원?
Oh my. Oh, I know.
이렇게 합시다.
I have to await my companions here anyway.
사람을 기다려야만 하는데.
So what if I were to teach you some miracles?
목사의 기적을 가르쳐드리시죠.
Would that please you?
어떠십니까? 네.
Very well. Then first, a covenant with the gods.
신의 계약을 해야 합니다. 아니요.
That is a shame, but each to their own. Speak to me if you have a change of heart.
계약은 미리 한 사람이 있는지 내 계약 상태를 확인하고 나서 해야지. 아무거나 그냥 오케이 오케이 하면은 어떤 사이비 종교가 나한테 뭘 시킬지 모르는 거예요. 이런 건 계약서를 확실히 읽어보고 나서 해야 합니다. 뭐 이런 사람이 있고요. 근데 어지간하면 기적은 회복시켜주거나 뭐 이런 거라 가지고 하면 좋긴 한데, 공격 마법이나 뭐 회복시키는 거나 이런 거겠죠? 여긴 뭐야? 떨어지면 뒤지는 거 아니야? 이런 데는 일단 가지 말자.
실험 이상의 소울. 아마도 아이템으로 추측되는, 소울을 얻는 아이템으로 추측되는 그런, 원래 추측이란 말이 안 나오지? 추측되는 그런 아이템이 있고요. 아우, 맵이 좁아가지고 막 어지럽다. 신부가 있고요. 계약합시다. 혹시나 뭐 신부님이 설마 거짓말 하겠어?
Very well. Then first, a covenant with the gods.
무기봐. 계약을 합니까? 네. 이전 계약이 뭔지도 알면 좋을 텐데 일단 기도. 아멘. 계약을 했습니다.
Now let me share my miracles. Only their ultimate effectiveness will be determined by your efforts and your faith.
Miracle. 아이템을 구입한다. 계약을 한다. 제스처를 학습한다. 설마 알려준다는 게 제스처는 아니겠죠? 어이없음. <laughs> 네. 계약을 한다. 이미 하였습니다. <laughs> 네. 그럼 뭐 아이템을 구입한다가, 아, 기적을, 너희들은 기적을 아이템이라고 부르는구나, 얘들아. <laughs> 귀환, 뭐 포스, 조언 구하기. 조언 구하기? 이 세계의 조언을 되도록 많이 표시한다. 호호호. 희한한 게 있군요. 제한된 대회복. HP를 대량으로 회복한다. 귀환, 돌아간다. 포스, 충격파를 발생시킨다. 주위의 적을 튕겨내고 날아온 화살을 막는다. 성직자는 이것을 사용하여 적진을 향해 돌격한다. 21번이라는 거 21번 쓸 수 있다는 거겠죠? 나쁘지 않아 보이긴 하는데. 회복 있고, 5번 회복하는 거. 대략 그런 것들이 있고, 탈리스만. 기적을 사용하려면 탈리스만을 장비하고, 화롯불에서 책을 보고 기적을 기억해야 한다. 솔론드의 탈리스만. 고위 성직자에게만 주어지며 위력 보정이 적용된다. 뭔가 보정이 있는 건가 봐요. 아, 마법 위력 보정이라 적혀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못 사.
Come again. The effectiveness of the teachings depend upon your faith.
일단 탈리스만을 사야 되는군요. 아, 안 되겠네. 다음에 배웁시다. 탈리스만 살 돈도 없고 마법 기적 배울 소울도 없어요. 이 건너편은 뭐지? 염병이. 일단 이쪽은 이렇군요.
가장 최근에 이런 식으로 한 게임이 레디다이를 제외하면 인왕이어가지고 인왕 생각이 많이 난다. 저건 적인가? 적처럼 보이는데? 뭐야 이 헛손질은. 오이씨. 뭐 아직까진 간단하죠? 오, 뭐 던지는데? 어디 씨. 아, 떼. 어떤 놈의 새끼가 위에서 던지고 있어. 가보죠. 와! <laughs> 아, 나, 얘 뭐야 또? 와! 아따. 아니. S병. 아니 왜 미끄러지냐고 거기서. 아, 나. 자식 봐라. 기다렸다는 듯이 때리네. 너 거기 가만히 있어봐. 세상에서 가장 나쁜 게 템 먹을 때 방해하는 거야. 난 뭐 먹을 때 방해하지 말라고 그렇게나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나 사람들이 가르쳐오는데. 오케이. 또 있어요 또. 쟤도 뭐 던지겠지? 던질 거지? 안 봐도 뻔하다. 던져봐라야. 던져. 던져. 아니네. 거리 조절을 못하면은 그냥 죽는 거야. 뭐야 얘. 오. 오. 그래서 뭐 튀어나오나? 안 나오네. 이런 아무리 봐도 함정 같아 보이는 이런 것도 뭐 언제나 함정이란 법은 없죠. 안으로 들어가면 뭐가 있다거나 한 거 아닐까? 들어가도 괜찮은 건가? 대기 타고 있네. 뭐야 인간이 아닌데? 뭐야 저거? 쥐잖아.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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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아니, 쥐가 이렇게 커 이 동네는. <laughs> 방금 어떻게 하니까 발차기 나가던데. 야, 쥐가 사람만 하네요. 어떡해. 일단 통로가 있고. <clears throat> 들어가 봅시다. 뭐야? 아! 아! 이씨, 튕기기 한번 하려다가 그냥. 아, 불꺼. 튕기기는 역시 좀 연습하고 해야 돼. 불사의 도시. 오는 게 뻔할 때나 튕기기를 해야지. 이런 거, 이런 거. 튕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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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튕겼는데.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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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이씨, 그냥. 초보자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튕기기라는 건. 원래부터. 밑에 아이템 있군요. 오. 와, 저 시간 끌면서 저거 하는 거 봐. 저거 튕기기 방지하려고 하는 거죠, 저거. 이렇게나 애들이 교묘합니다. 사다리가 있네? 이 건너로 어떻게 넘어간다거나 이런 건 안 되는데 나중에 되겠다. 응? 발소리가 하나가 아니야. 흰 안개 같은 거 있고요. 응? 발소리가 한 개가 아니었는데 사라졌네요. 주머니에 대단한 거 없고. 이런 거 뒤집으면 뭐가 나오긴 하는 거야? 없고. 여기 안 올라가죠. 이걸 왜 못 올라가는 거지? <laughs> 아, 미친, 이거 왜 먹어? 아, 일단 여기는 이게 다인 것 같고 저기 한번 가보죠. 의도적으로 떨어지게 해놨는데 여기 실험미상의 소울 대자. 저기도 뭐야 저거. <laughs> 저게 뭐 하는 거지? 사람들이 <laughs> 마치 누군가를 기다리는 것처럼 <laughs> 대놓고 매달려 있는 게 보이는군요. 예. 절로 가면 안 되겠다. 절로 가면 한 4명 정도가 가는 길에 올라와서 막 공격하겠지. 주인공 하나를 위해서 저렇게나 열심히 조연들이 노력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4명이나 있어. 아하. 봐봐, 봐봐. 얘네도 아까는 못 봤겠지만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이게. 어? 근데 어디 가니? 설마 주연이 내가 아니야? <laughs> 날 기다린 게 아니었어? 얘네도 여기 보면 여기 매달리고 있었겠네, 아까 전부터. <laughs> 아직도 저러고 있잖아요, 저거. 빨리 가서 좀 편하게 해줘야 할 텐데. 궁금한 건 다 부수고 가자. 한 놈 있었는데 여기? 어? 뭔 소리야? 어디서 튀어나온 거야 이거? 팅! 팅 안 되네. 아이, 팅, 방금 튕기는 거 아니냐? 아씨. 이렇게 가다 보면 여기서 4명이 튀어나오겠죠? 이제야말로 기다렸습니다 하면서, 기다렸습니다 하면서 나와, 올라와, 올라와도 돼요 이제. 여러분 올라와도 돼요. 된다니까. <laughs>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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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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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거예요 그거. 팅! 왜 안 돼? 좋아. 좋은가? <laughs> 편하게 해드렸습니다. 쓰레기. 여기도 한 명 있지 않았나? 저기도 뭐가 있네요. 저긴 어떻게 가? 여기서 보니까, 아, 내가 아까 전에서 절로 가면은 저건가? 내려온 다음에?
여기서 안쪽으로 들어가면 저건가? 막혔는데? 이런 길이, 이런데 길이. 타이밍 제가 아직 초보라서 그만. 여기가 이렇게 돼 있군요. 오케이. 여기 아까 한 명만 왔다 갔다 하던데. 오른쪽, 왼쪽 아무것도 없고요. 일로 가면 아까 거기네요. 아, 오케이. 이제 모든 게 다 이어졌다. 인간성이 여기 또 있고요. <laughs> 여기까지 오는 인성을 지금 시험받고 있는 거죠. 오케이. 가자 이제. 풀 자라 있네? 원래부터 있던 건가? <laughs> 뛰어나올 타이밍을 몰라가지고. 내 문제인가요 그건? 가준 게 어디에요 쟤네. 쟤네 내가 안 갔으면 엑스트라들 계속 계속 그냥 계속 매달리고 있다가 주인공 얼굴 한 번도 보고 철수하라고 그냥. <laughs> 애를 똥개 훈련 다니고 그러면 안 되죠. 와준 게 어딥니까? 여기는 못 가게 돼 있는 것 같죠? 밑에 내가 왔던 길 맞나? 우와! 뭐야? 앉아보기만 하고 가는데? 저 옆에 사다리 있다. 그리고 인간이 한 서너 명 같은, 서너 명 정도 되는 애들이 대기하고 있네요. 이따 가보자. 팅. 아, 재채기가 나서. 일로와, 일로와. 뭐.
어우, 저 둘이었어. 오우씨. 날아오는 거 봐. 어? <laughs> 이거 내가 죽은 게 아닌 것 같은데? 화살 맞고 죽지 않았어요? <laughs> 내 잘못이 아니야. 저기도 한 2명 있다. 일단 여기로 가서 얘를 죽이고. 뭐야, 왜. 뭐 하는 거야? 응? <laughs> 정말로 영화 엑스트라들 같다. 저기 대기 타고 있다가 내가 오면은 확 던지고, 그런 거 같네요. 환투볼이 있는데 저장하고 가? 그 위에는 뭐야? 나중에 저 위에서 발로 차서 내리라는 거네요, 이거. 일단 저장합시다.